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교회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칠일 월요일 지혜가 뭘까요 시간입니다. 오늘 성경은 잠언 삼 장 십구에서 이십일 절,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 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아멘. 여호와께서 지혜로, 명철로, 지식으로 땅을 만드시고 하늘을 만드시고 또 바다를 갈라지게 하시고 또 하늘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다라고 하면서 천지를 창조하신 그것이 바로 지혜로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천지의 창조, 그것은 뭘까요? 우리는 창조라고 하면 없는 것을 있게 만드는 것이라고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일 장을 우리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창조라고 하는 것은 조금 더, 어, 구체적인 세 가지 개념으로 이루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면 천지를 창조하실 당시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하면은 깜깜한 곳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깜깜한 곳이었고 혼란스럽게 뒤섞여 있는, 뒤죽박죽되어 있는 상황이었고 또 텅 비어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였다라는 겁니다. 혼돈과 흑암과 공허한 그러한 상태였습니다. 그러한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빛을 만드십니다. 그래서 어두운 곳에 빛을 주어서 밝게 환하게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빛이 바로 빛을 비출 수 있도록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신 것이죠. 마치 발전소에서, 어, 만들어진 전기가 우리 각 가정에 와서 빛으로 보이기 위해서는 형광등이 있고 엘이디 등이 있어야 하듯이, 마찬가지로 첫째 날 만드신 그 빛이 넷째 날 만드신 광명체를 통해서, 어, 볼 수 있도록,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신 것이죠. 또한 창조라고 하는 것은 무질서한 뒤죽박죽이 되어 있는 혼란스러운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질서를 부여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창공을 만들어서, 하늘을 만들어서 별과 별을, 지구와 우주를 서로 간격을 두어서 궁창을 만들어서 서로 뜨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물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뉜 겁니다. 분리시킨 것이죠. 분리해서 정돈한 겁니다. 뒤죽박죽 되어 있던 것들을 분리해서 정돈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구에 있는 이 육지와 또 바다가 뒤섞여 있기 때문에, 흙과 물이 뒤섞여 있기 때문에 그것을 정리합니다. 그래서 물은 물로, 흙은 흙으로 모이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다와 육지를 나누게 하신 것이죠. 이것이 또한 창조입니다. 또한 세 번째, 이와 같이 어두운 곳에 빛을 비추고 무질서한 곳에 질서를 주어서 분리시켜서 정돈을 하고 난 이후에 이제 생명체를 만듭니다. 그래서 바다에는 물고기들이 이제 다니도록 그 물고기들이 먹을 수 있는 어족자원, 플랑크톤류, 해초류들을 이제 만드시고, 또한 뿐만 아니라 하늘에는 각종 다양한 기능과 또 사이즈를 가진, 칼라를 가진 새들을 만들어서 이제 창공을 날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땅에는 여러 짐승들이 이제 기어다니는 것들, 또한 뿐만 아니라 걸어다니고 뛰어다니는 것들을 다양하게 만드시고 맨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창조라고 하는 것은 어두운 곳에 빛을 부여하는 것, 또한 무질서한 곳에 질서를 잡아서 분리를 시켜주는 것, 또한 이제 아무것도 없는 곳에 생명체를 만들어 둔 것, 이 세 가지 개념을 가리켜서 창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와 같이 이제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다. 이 땅을 지을 수 있도록 이제 어둠을 걷어주고 또한 물과 바다를 나누어 주고 그곳에 생명체를 나누어 준, 이게 바로 땅에 터를 놓은 것, 이게 바로 지혜다. 그리고 명철로 하늘을 만드셨다. 지식으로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다라고 하면서 지혜와 명철과 지식으로 창조하셨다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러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방법, 바로 지혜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천지 창조를 엿새 동안만 하고 그러면 더 이상 아무 일도 안 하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지구를 끊임없이 보존하고 유지하고 관리하고 섭리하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난 이후에는 새로운 창조를 하십니다. 그 새 창조의 영역은 어디냐? 바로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의 사람이 날마다 새 피조물로 빚어져 가도록 그렇게 만들어 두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지혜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구약의 모든 영혼들을 구원하셨고 또한 신약시대에 살아갈 그러한 영혼들을 다 구원하셨습니다. 한순간에 일시적으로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의 인격이 갖추어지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를 또한 계속해서 창조를 하고 계십니다. 새 창조를 하고 계십니다. 그 새 창조는 바로 우리의 인격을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도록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것, 이것이 바로 새 창조라는 것이죠. 또한 천지를 만들듯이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인격을 만들어가는 그 일에 지혜와 명철과 지식이 또한 동원되어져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의 소리가 끊임없이 우리에게 울려 퍼져서 지혜의 소리를 들으라, 들으라, 들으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지혜의 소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기고 그것을 간직하고 또한 그 소리를 들으려고 귀를 높이고 또한 소리를 높여서 지혜를 더 구하고 간절히 찾고 은을 구하듯이 찾고 그렇게 구하고 찾는 가운데, 지혜를 찾는 가운데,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품성이 바뀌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가운데 내 속에 있는 그러한 어리석음이 떠나가고 또한 내 속에 있는 탐욕과 욕심들이 떠나가고 또한 내 속에 있던 좁은 마음들이 이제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다른 사람을 인식하고 배려할 줄 아는 마음으로 달라져가고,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달라져가고 변화되어져가는 과정, 이것이 바로 새로운 창조다라는 것이죠. 이전의 창조, 처음 창조는 천지 만물 이 피조 세계의 창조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제 이후의 창조는 우리의 마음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새 사람을 만들어가는, 온전한 인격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그 작업, 이것이 바로 새 창조고, 그 일을 위해서 지혜가 이제 우리 가운데서 소리를 들려주고 깨닫게 해주고 인도해주고 이끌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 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지혜와 근신을 지키라는 겁니다. 그 지혜가 뭡니까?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일러주시는 그 말씀, 그 계명의 말씀을 내가 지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말씀을 들었지만 그러나 잘 되어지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끊임없이 남편에 대해서 불평과 원망을 하고 아내를 사랑하지 못하고 무시하는, 자녀들에 대해서 비난하고 함부로 하는, 부모님에 대해서 대들고 원망하는, 또한 인간관계에 대해서 내 생각과 내 기준을 가지고 상대방을 무시하고 함부로 여기는, 이와 같이 우리 속에는 각자 고쳐져야, 고쳐져야 될, 바뀌어져야 될, 버려야 될 그러한 좋지 못한 성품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이제 버려나가야 됩니다. 그것을 버려나가기 위해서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혜와 근신을 지키라. 그것을 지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루 일을 하는 가운데서 우리의 사무실에서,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의 일터에서 일하는 가운데서 내가 이 일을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야 내가 지혜롭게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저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괴롭게 하는 저 상사를, 저 동료를, 저 아랫사람을 어떻게 내가 내 말을 잘 듣게 잘 다룰까? 라고 우리가 고민하고 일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나의 인격이 어떻게 바뀌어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약한 부분 좀 더 인내할 수 있을까? 화를 내지 않고 좀 더 인내하고 절제할 수 있을까? 또한 나의 육신의 고통과 내 몸이 아픈데 이 아픈 가운데서도 이 일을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또한 기도하며 내가 자제하며 욕심을 버리며 내가 고쳐고 내가 주의해야 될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그 일을 하는 겁니다. 일 자체에 매달리기보다도 나의 연약한 성품들을 고쳐나가고 바뀌어나가는 그러한 측면에서 근신을 지키는 일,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지혜를 지켜나가는 것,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그 지혜, 오늘도 하루의 삶을 통해서 그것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 우리의 해야 될 과업이고 또한 그 일을 할 때 우리는 가장 보람되고 아름다운 일일 줄 믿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외형적인 일을 우리가 잘 이루느냐 못 이루느냐, 어려움 없이 염려 없이 그 일을 잘 이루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나의 인격이 바뀌어지고 나의 욕심이 버려지고 나의 더러운 속성들이 바뀌어지는 것, 이것이 더 보람있고 소중한 일 아니겠습니까? 사람이 아무리 많이 업적을 남기고 자기 재능이 탁월하고 지식과 또 머리가 뛰어나다 할지라도 인격이 아름답지 못하면 상대방을 억압하고 상대방을 괴롭혀서 나만 잘 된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고 보람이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정말 내 자신이 바뀌어지고 변화되는 것, 아름다운 인간관계를 맺어나가는 것, 이해하고 배려해주고 기다려주고 용서해줄 줄 아는 그러한 마음들, 내가 이루어야 될 과업이 뭘까요? 그것을 오늘도 생각하며 오늘 하루 생각하며 또한 참고 인내하고 절제하는 것입니다. 쉽지 않죠. 쉽지 않겠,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좋은 날이, 그러한 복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고 우리에게 근신을 지키라 하셨사오니 천지를 창조하셨듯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서 혼란스러움이 정리되어지고 질서가 잡히는, 우리의 마음이 정말 명철하고 정돈되어지는 마음, 또한 뿐만 아니라 어둡고 깜깜했던 그러한 우리의 마음의 빛이 임해서 정말 어떻게 처신하고 어떻게 말해야 될지 볼 수 있는 환한 빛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생명이 더욱더 풍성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